반작용이 작으니까 전압 강하를 시키는 성분이 작은 거잖아요. 그러면 기기 내부 전압의 변동은 줄어들겠죠. 그래서 전압 변동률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전 시간에 공부한 내용, 발전기 출력값 PG라고 했을 때 얘는 X분의 EV 사인 델타 뭐 이런 형태로 표현했었죠. 결국에 지금 여기서 표현되는 이 X값이나 Z값은 같다라고 설정할 수가 있으니까 얘가 작다면 발전기 출력은 어떻게 될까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출력이 커진다는 것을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설정할 수 있느냐? 안정도가 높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왼쪽 5개는 왠지 좋아 보이는 거죠. 오른쪽에 다시 이제 5가지 더 정리해야 돼요. 자, 철기계니까 철의 성분이 많으니까 뭐가요? 철손이 커요. 철손이 크니까 효율이 어떨 수밖에 없죠? 나쁘겠죠. 효율이 낮아요. 근데 철기계니까 무겁잖아요. 무거우면 설치하기도 힘들죠. 가격이 높아요. 아홉 번째, 선과 대지 사이에 설정된 충전 용량이 큽니다. 이건 전력공학에서 진행을 좀 해야겠네요. 충전 용량이 크다. 10번째, 기계 치수가 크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단락비에 관련된 내용은 이 정도는 좀 여러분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단락비에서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거 몇 개 다시 한번 좀 체크 좀 할게요. 단락비를 구하기 위해 하는 시험법 외워주세요. 무부하 시험, 단락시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설명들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설정을 한 거죠. 또 뭐 이해를 하실 수 있으면 해주시면 되고요. 안 되시면 얘네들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단락비를 구하면서 또다시 하나 구해주는 포화율, 무부하 포화곡선, 공극선으로 구해준다는 거 설정 한번 해주시고, 그래서 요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 그 다음 단락비를 구하는 계산 공식인데, 이 계산 공식이 물론 다 중요합니다만 얘가 메인이에요. 이 네모칸 친 거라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서 하나만 살 좀 붙일게요. 이 네모칸 안에 있는 것을 딱 외워놓으면은 IS, 단락전류 IS는 IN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100 곱하기 얘가 넘어왔으니까 IN이 되겠죠. 요게 또 뭐가 되느냐? 단락전류를 구하는 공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들을 가지고 단락비를 구할 수도 있고 이 식을 가지고 단락 전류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이건요. 그 다음에 이제 단락비를 설정하면서 표현하는 이 퍼센트 임피던스. 이 식 설정했죠? 이건 전력공학에서도 나오고 또 전력에서 또 시간 되면 또 한번 정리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반드시. 이 식 안에서 일단 우리가 크게 보면은 퍼센트 임피던스는 누구랑 비례한다? 용량값과 비례한다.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단락전류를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고, 얘도 구할 수 있고 얘도 구할 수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 단락비가 큰 기계의 특성 요거 요거 설정하시고, 그 다음 요거 다 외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기시험까지 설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시험법, 그리고 계산 문제, 단락비 수치, 단락비 큰 기계 특성 10가지, 그리고 이제 한 단계 더 수준 높게 들어가면은 퍼센트 임피던스 관련돼서 전류 및 어떤 관계를 설정하는 거, 거기까지 여러분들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단락비라고 하는 것은 필기시험에서도 출제될 확률이 아주 높고요. 실기시험에서도 이제 꼬박꼬박 한 3년 정도, 한 3년에서 한 5년 정도 주기마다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게 되죠. 근데 그 반복주기라고 하는 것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시험장에 가시기 전에 다 준비는 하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죠? 단락비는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